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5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여호수아 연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일요일 소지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 월요일 최고의 심판자, 화요일 축출인가 멸절인가, 수요일 자유로운 선택, 목요일 평화의 왕. 기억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으므로 여호수아가 이 모든 왕들과 그들의 땅을 단번에 빼앗으니라. 여호수아 10장 42절 말씀. 토의할 질문. 일반적인 전쟁의 원칙은 무엇인가? 가나안 족속은 왜 진멸하라 하셨는가? 가나안 전쟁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가 어떻게 나타나는가? 일요일 소지 가나안 사람들의 죄악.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공정한 심판자가 되십니다. 그리하여 가나안 족속이랄지라도 아무렇게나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창세기 15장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악이 아직 가득 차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기다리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참으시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의 자비적 속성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레위기 18장 24절부터 보면 사람이 죄를 지었을 때 그 죄로 인하여 땅이 더러워지고 그 땅이 그 주민을 토하여 내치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범죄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최후의 심판뿐 아니라 이스라엘을 심판의 도구로 삼아서 가나안을 진멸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죄가 그 땅을 더럽혔고 이스라엘마저도 그들의 가증한 일들을 본받을 때에 그들도 예외 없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누구라고 하여 편애하거나 혹은 누구라고 하여 불공정한 처분을 주시는 분은 아니십니다. 도대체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신들의 특징이 어떠했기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진멸하라고 하셨을까요? 가나안이 섬기던 대표적인 신은 바알과 아세라 신이었습니다.
그 우상숭배에 대한 기록들을 라스 샴나에서 발견된 고대 우가리트 문서들을 통하여서 더욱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가졌던 종교 행사들은 자녀들을 신에게 불태워 드리고 점술, 마술, 주술, 강신술, 풍성한 결실을 위하여 난잡한 매춘의식이 그곳에 가득했습니다. 아동 인신, 제사, 성적 부도덕, 수간, 근친상간 이러한 내용들이 레위기에서 금지되어졌는데 왜 이런 내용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셨을까를 생각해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러한 죄악들이 가나안 족속들이 저지르고 있는 죄악들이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가나안 사람들 같은 우상 숭배는 하지 않지만 여전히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우상이 자리 잡고 있는데 그것은 눈에 보이는 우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우상들입니다. 돈을 벌 수만 있다고 하면 비록 부도덕한 일이라도 서슴지 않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돈을 벌어서 쾌락에 뛰어들고 즐거움을 위하여 인생을 낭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참으로 안타까운 우리 젊은 한국 청년들이 납치와 감금 어려움을 당했는데 사실은 그들이 적은 노력을 들이고도 고수익 취업의 유혹에 빠져서 그들이 자처하여 먼 곳을 비행기를 타고 날아간 것입니다. 그들이 생지옥을 탈출하고도 또 그 끔찍한 장소로 가는 것은 그들이 마약에 중독된 죄악적 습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300명이 넘는 한국인 감금, 또 그들이 제2차 범죄를 저지르는데 바로 그들이 잡혀서 고문과 폭행 등을 당하면서 강제적으로 보이스피싱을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올해 1월에서 7월 기준으로 올해 총 예상 피해액이 1조 원 이상이나 된다고 하니 그 규모가 얼마나 크고 끔찍한지를 우리로 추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오늘날 이 모든 세상이 정말 재물의 쾌락에 정신을 잃어버리고 중독되어 있는 것 같지 않습니까? 월요일 소재에 보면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공정하게 심판하실 최고의 심판자라고 말씀합니다. 소돔 고모라를 멸망시키려고 하나님께서 그 계획을 아브라함에게 알리실 때에 아브라함은 그 속에 의인이 함께 있다고 생각하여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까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이 부당합니다. 라고 심판하는 자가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어야 할지를 말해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공의로우시고 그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자비로우셨습니다. 시편 50편 6절에 보면 하늘이 그의 공의를 선포하리니 하나님 그는 심판장이심이로다. 그가 만민을 공평하게 심판하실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에 보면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사람들의 청문회에서는 잘 모른다고 하면 피해갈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엄중한 심판대는 아무도 피해가거나 거짓 변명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이 말하는 선과 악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선과 악의 바른 기준이 될까요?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했습니다. 고로 하나님의 법에 기준하여서 선과 악이 구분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변함없이 모든 존재들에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선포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불의가 죄이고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는 불순행이 죄이고 믿음으로 따라 하지 않은 것이 죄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 중에 가장 본질적인 죄는 요한복음 16장 9절에 보면 성령께서 오셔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깨우쳐 주실 것인데 죄에 대하여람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죄 많은 인류를 위하여 구원의 길을 준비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구원의 초청을 거절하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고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인간의 죄의 본질입니다. 그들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몰아내고 자기의 고집, 자기의 욕망대로 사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28절에 보면 오늘날 이 세상에 죄악들이 가득 찬 이유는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어버려 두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마땅히 그들의 마음의 주인이 되실 터인데 하나님을 몰아내고 그들의 마음속에 자기 숭배, 자기 욕망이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불의, 죄악, 탐욕, 악의, 시기, 살인, 온갖 죄악들이 가득한 세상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선과 악의 최종적 기준은 얼마나 착한 일을 많이 했는가, 얼마나 선한 일을 많이 했는가를 떠나서 더 높은 차원에서 본질적으로 생명이 우리 안에 있는가 없는가로 결정합니다. 그것은 인간의 도덕보다 더 높은 차원의 선악의 판단 기준입니다. 존재론적 생명적 기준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2절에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예수 안에 있는 것, 예수님을 우리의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주님을 우리의 마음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생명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5장 12절에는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화열소질, 축출인가 멸절인가. 출애굽기 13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내 앞에서 쫓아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33장에도 쫓아내라고 하시고 출애굽기 34장에도 쫓아내라고 하시는데 민수기에서 신명기에서 그 의미들이 점점 바뀌어져 갑니다. 그들을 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의 기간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는 시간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죄를 떠나지 아니하고 죄가 되어버리고 말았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그들을 왜 진멸하실까요? 진멸하지 않을 때 무슨 일이 있을까요? 마치 그것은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아서 신속히 번져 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마치 병든 소나 돼지들을 매장시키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죄로 가득 찬 그들을 진멸하라는 무서운 선고를 드리십니다. 우리 생각에 하나님이 너무하신 것처럼 여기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기 분명한 매 시대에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라고 먼저 경고하심 없이 그의 백성에게 심판을 보내지 않으신다. 그분은 그들을 순종으로 돌이키시기 위해 온갖 방법을 사용하시며 그들에게 회개할 충분한 기회를 주기 전까지는 심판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지 않으신다. 비록 가나안 족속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에게 충분한 회개의 기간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까지 고집을 부릴 때에 하나님의 그 무서운 심판을 벗어날 길이 없는 것입니다. 가을이 되어서 얼마나 탐스럽게 달려있는 감나무 홍시를 보십니까? 감나무에 달려있는 탐스러운 홍시들이 그렇게 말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제가 맛있게 익었습니다. 이제 수확할 때가 되었습니다. 나를 따서 드세요. 그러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수확기를 놓친 홍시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땅바닥에 떨어져서 망가져버린 홍시를 보고 너무 안타까웠던 그런 적이 없습니까? 때를 놓친, 수확의 때를 놓친 터져버린 홍시처럼 하나님께서 수확의 때를, 심판의 때를 간구하시며 이 세상에 죄악이 가득 찰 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 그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각자의 영혼을 향하여 기회의 선택의 손을 내미는 것입니다. 신명기 20장에 보면 어떤 성읍에 나아가서 치료할 때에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화평을 받아들이면 그들은 생명을 보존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까지 그들의 죄악을 고집하고 우상숭배를 버리지 아니할 때 가나안 족속을 향하여 호흡 있는 자는 하나도 살리지 말라라고 제안하십니다. 놀랍게도 마태복음 1장에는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데 그 족보 속에 이방인의 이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방 여인들의 이름이 나오는 것입니다. 다말이 나오고요, 라합이 나오고요, 룻이 나오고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나오는 것입니다. 다말과 라합은 가나안 여인이었고 룻은 하나님의 지파에 들지 못하리라고 선고받았던 롯이 그의 두 딸을 통하여 낳았던 모압과 암몬 지파의 후손이었습니다. 밧세바는 히타이트, 헷 족속 우리아의 아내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에 속해졌을 뿐 아니라 더 놀랍게도 메시아의 조상이 되어지는 놀라운 특권을 누리기까지 했습니다. 이 사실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방인들일지라도 자비와 공의로 대하시는지에 대한 예를 보여줍니다. 비록 이스라엘일지라도 그들의 죄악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 숭배를 본받아 우상을 숭배하였을 때에 이스라엘은, 북방 이스라엘은 아수르로, 남방 유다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그와 같은 심판을 받게 된 이유에 대하여 예레미야 9장은 이야기합니다. 그들이 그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을 버리고 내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그대로 행하지 아니하고 그 마음의 완악함을 따라 그 조상들이 자기에게 가르친 바알들을 따랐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우상숭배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은 심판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 세상은 정말 전쟁과 혼란과 분쟁이 가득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평화의 소식은 언제 들려질 수 있을까요? 전쟁은 언제 그치고 재난은 언제 그칠 수 있을까요? 평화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어린 아이로 오셨습니다. 그분은 기묘자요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요 영존하시는 아버지시요 평강의 왕이라 불려주십니다. 그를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은 누구나 다 평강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인간이 그렇게 갈망하고 소원했지만 얻지 못했던 온전한 평강을 그분은 이 땅에 실현시켜 주실 것입니다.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얼마나 공의롭게 세상을 심판하실 것인지에 대한 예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진공해 왔을 때 예로 이루어졌습니다. 아람 군대가 진공에 들어왔을 때 엘리사는 그들의 눈을 멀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사마리아로 인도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눈을 떠보니까 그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는 자신들을 발견했습니다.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처지와 역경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은 그들을 쳐서 멸할까요? 치릴까요? 그렇게 물었습니다. 엘리사의 말 한마디면 그들의 목이 다 떨어질 정말 엄숙하고 살벌한 입장에서 엘리사는 그들을 똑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그들을 먹고 마시게 하여 사랑으로 대하여 그들의 주인에게로 평안히 돌려보내어 주었습니다. 엘리사가 베푼 그 은혜와 자비가 너무나 놀랍고 고마워서 그 후로 아람 군사들은 이스라엘의 땅에 다시 들어오지 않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이 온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 공의와 자비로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사탄 마귀까지 하나님은 참으로 공정하고 의로우십니다라고 하는 선언을 하게 될 것입니다. 1821년 5월 5일 저녁에 나폴레옹 보나파르트가 세인트 헬레나 섬에 유배 생활을 하다가 사망하였습니다. 그가 죽기 전에 부하였던 버틀러 장군에게 남긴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는 칼로 세상을 지배하려고 했지만 실패했다. 그러나 나사렛 예수는 놀라운 사랑으로 온 세계를 정복했다. 나를 위하여 죽을 이는 아무도 없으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을 이는 세상에 가득하다. 예수 그리스도는 칼 하나 창 하나 없이 사랑으로 온 세상을 정복했습니다. 그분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번 과를 통하여 하나님의 공의로운 자비로운 심판을 보면서 우리도 이 세상에 하나님의 평화의 도구로 살아야 할 것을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죄악과 고통과 아픔과 눈물이 많은 세상에 어떻게 평화의 나라가, 어떻게 사랑의 나라가 건설되어질 수 있는지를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마음에 모시며 주님의 뜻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참된 평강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생활에, 우리의 주변에 가득하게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우리가 주님 편이 될 때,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싸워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를 선택하면 주님은 죄악을 진멸하실 때 우리도 함께 진멸하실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께 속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